원장님 안녕하세요. 어, 오늘 왜 갑자기 누텔라를?
적당한 걸 좀 찾다가 <laughs> 누텔라를 고르게 됐는데, 양치질 방법에 따라서 효율성이나 좀 잘 닦이는 방법이 어떤 방법인지 좀 비교해보고자 준비를 해봤습니다. 이 치아 모형에 한번 묻혀서 한 두 가지 방법을 비교해볼까 하는데요. 한 가지는 회전법이라고 해서 우리가 이렇게 닦는 방법으로 한번 닦아보고요. 한 가지는 제가 많이 권장드렸던 진동해서 닦는 방법, 뭐가 더 잘 닦이는지 비교해보려고 합니다. 잘 될지 모르겠는데
어떤 게 더 잘 닦일 것 같으세요?
제가 추천하는 방법이 더 잘 닦여야죠. <laughs> 묻혀볼게요. 어, 비주얼이 괜찮은데? <laughs> 바깥에만 한번 해보는 걸로 가겠습니다. 네, 회전법 먼저. 회전법의 포인트는 칫솔을 이렇게 잡고 내가 내 손가락으로 이렇게 다 감싼 다음에 엄지로 딱 받쳐주면 되거든요. 그 다음에 손목을 이용해서 이렇게 치아하고 잇몸이 만나는 곳에 사십오 도 각도로 만나서 손목으로 이렇게 닦는 방법 해보겠습니다. 잘 닦이는데 근데? <laughs> 어 근데 이제 이게 회전법을 할 때 보시면 아시겠지만 한 번에 이렇게 조금씩밖에 못하니까 조금 힘든 면이 있고, 팔목을 이용해야 돼서 이 팔목이 좀 힘들어요. 이런 부분 때문에 좀 난이도가 높다라고 이제 판단하고 요즘에는 좀 다양한 방법으로 닦도록 교육을 하고 있는. 그런데 뭐 잘 닦이네요, 비교적. 비주얼이 좀 안 좋은데 <laughs> 너무 잘 닦여서 세 가지를 하려고요. <laughs> 두 가지를 준비했는데 <laughs> 횡마법 한번 해볼게요. 그냥 이렇게 닦는 거.
아, 네, 저는 그렇게 해요.
교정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많이 닦거든요. 왜냐면은 브라켓 때문에 이렇게 막 하기가 걸리는 게 많아서 이렇게 닦으라고 교육을 받-, 해드려요. 근데 이제 장치를 떼고도 이게 습관이 남으셔서 계속 이렇게 길게 하시는 경우가 좀 있어요. 근데 장치 떼면 바꿔야 돼요, 방법을. <laughs> 왜 그런지 한번 보면은 치아랑 사이사이 이 세로줄 여기가 잘 안 닦이게 돼 있어요. 횡마법을 길게 하면은. 한번 <laughs> 해볼게요. 이렇게 길게 길게 하면은 지금 남아있는 거 보이나요? 치아 사이사이. 이게 특징이 뭐냐면 사이사이는 안 닦이고 평평한 면이 되게 잘 닦여요. 이렇게 해서 사이에는 또 남아있죠. 치아 사이가 잘 안 닦이는 대신에 이제 이런 평평한 면은 좀 잘 빠르게 잘 닦여서 뭐 여러 가지 혼용해도 되겠죠. 앞니 표면 같은 데를 빠르게 잘 닦아내고 사이를 뭐 다른 방식으로 닦는다든가. 이번에는 진동법을 한번 해볼 건데 횡마법하고 비슷한 방법이고요. 근데 이제 집중해야 되는 거는 요 이게 요게 살아있게 항상 이렇게 끝에 팽팽함을 살리면서 닦는 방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, 좀 짧게 진동만 주면 됩니다. 이렇게 이렇게 보면 치아 사이에 항상 이게 꽂혀 있어요.
이렇게 해서 실제로 이게 치아 사이에 솔이 끝에 딱 파고드는 느낌을 받으면 잇몸이 되게 좋아지는 걸 잘 느끼실 수도 있거든요. 네, 이렇게 하면은 사이에 있는 초코들이 좀 잘 제거되어 보이죠? 사이가 얼마나 닦이는지만 보시면 되겠습니다. 네. 어, 괜찮네요. 이게 저 안 될 줄 알았는데. <laughs> 이렇게 세 가지를 한번 비교해 봤습니다.
그럼 진동법은 한 면당 어느 정도?
어떤 부분을 닦을 때 오, 육 회에서 한 십 회? 이렇게 열 번, 이렇게 열 번. 이게 한 번에 한두 개니까 한 칸씩 넘어가는 느낌을 받으면서 닦는 게 더 중요해요.
그럼 거의 한 백사십 번을 해야 되나요? 최소.
그렇죠. <laughs> 이게 문제는 이렇게 이것만 한 백 번 해봤자 사이가 잘 안 닦인다 라는 거를 해서 너무 세게 닦거나 그럴 필요 없이 칫솔 끝이 잘 살아있게 해서 치아 사이를 잘 파고들게 닦는 게 더 잘 닦인다는 거를 좀 보여드릴 수 있었던 것 같아서 다행입니다. <laughs> 어, 나이에 맞게 내가 조심해야 될 질병 같은 거를 <laughs> 잘 알아서 검진 받으시고, 충치가 많으면 횡마법이 되게 효과적일 때도 많아요. 왜냐면 빠르게 잘 닦아주니까. 근데 이제 사이사이를 좀 관리해야 되는 치아 상태가 되면은 잇몸병 관리할 때는 이런 진동법이나 바스법이라고 하는 거 들어보셨죠? 그런 방식으로 잇몸을 좀 자극하는 요법들이 필요하니까 자기 잇몸 상태에 맞춰서 이를 닦으시면 구강 건강 관리를 잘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